이쪽으로 조금 오실게요, 고객님들. 자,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백시티. 우리 아직 분양을 하지는 않았고 분양 예정에 있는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백시티입니다. 어, 거기 살짝 내려가서 해볼까요, 우리? 좋습니다. 네, 의정부 롯데캐슬을 향해 퍼팅 시작! 어우, 부드럽게, 어우, 아직 모르는 거예요. 어우, 괜찮아요. 자, 우리 장갑 받아가시면 되잖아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장갑 오시는 분들 좋은 시간 어, 감사하세요. 우리 여기 치즈가 우리 한 번까지 일석이조겠죠. 자,
이거 모자 얼마씩이에요, 이런 거는?
우리 고객님 어디 단지인지 알고 계시죠?
칠만 원, 오만 원?
그렇죠.
더럽게 비싸네.
롯데캐슬
자, 바닥 연습 몇 번 해보시고 시작하실 때 두 개 도전이라고 외쳐주시면 가만히 내려놓으셔도 되고요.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오, 나 들어가는 줄 알았어. 저보다. 와, 너무 이뻤는데. 아, 아쉽습니다. 하지만 기회가 두 번 더 남아있어요. 자, 두 번 더 화이팅 해보세요.
초코모 향해서 갑시다. 보셨죠? 여기 옆에 보시면 증류식 소주예요, 소주. 알코올이 이십오 도예요. 이십오 도. 어, 그래서 어, 나 너무 부담스러워.
왜 했지? 아까 전
제로 슈가 산타게! 아니거든요.
아니, 아니, 많아요.
안녕하세요. 이벤트 참여하신 경품 받아가세요. 안쪽으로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안쪽으로 좀 주실게요. 오, 좋다. 나이스. 네, 축하드립니다. 코스로 이동하시고요. 두 번째 코스로 가실게요.
한 번 더 치겠습니다. 샷! 네. 여기까지 어려워요. 네. 사 등 있어요. 선물 사 등 있어요. 사 등 선물 받으세요. 네.
이런 거 얼마씩이에요?
선물 한번 안겨주세요.
이거는 판매는 아니고요, 아버님.
네.
요거 지금 가입하시면 드리고 있어요.
가입을 하면은
네.
어, 보통, 보통 고수들은 삼백 점. 아, 네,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가겠습니다. 자, 과연 일 차 도전 어디로 쳤습니까? 이 점이에요?
안녕하세요. 게임 한번 해보고 가세요. 자, 이쪽에서 게임 하- 참여하시면 전 경품 중 하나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저걸 저렇게 하는 거예요, 게임을?
네, 여기는 유연성 테스트.
네, 이렇게 되면 십구 점으로 사 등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첫 번째 연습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은 연습이에요. 자, 지금 우리 더멀 매트릭스 부스 안은 에어컨 바람으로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오늘 바람은 많이 불긴 하지만 좀 더위를 느끼시는 분들은요, 우리 더멀 매트릭스가 편안한 휴식처를 제공해 줄 겁니다. Wow, nice shot. 자, 이제 도전입니다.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기록이 나올지 첫 번째 도전 갑니다. 샷! 야, 십구 점. 일 차 도전 십구 점이고요. 삼십 점이 넘으면 삼 등, 오십 점 넘으면 이 등, 육십 점 넘으면 일 등입니다. 가운데는 오십 점입니다. 자, 십구 점 두 번으로 삼십팔 점 삼 등 선물 가겠습니다. 자, 우리 앞쪽으로 이동하셔서 안쪽으로 이동하셔서 삼 등, 네, 말씀하시면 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아, 그렇죠. 가운데가 중요합니다.
자, 이제 이 차 도전 첫 번째 경기 그냥 롯데캐슬로 화이팅! 어우, 집중하셨어요, 지금. 고객님 뭔가 성공하실 것 같은 기운이 아주 좋은데요.
장갑은 어떻게 돼요? 세 장에 만 원이 아니고?
자, 굴러가요. 아직 몰라요. 공이 멈출 때까지 멈췄어요. 자, 장갑 가지고 가실게요. 괜찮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 의자부 롯데캐슬 진행하겠습니다. 돌려주시고요.